자, 이어지는 무대는 아이돌에서 트롯 여신으로 돌아온 상큼 발랄 우리 가수 강예슬 씨의 무대 함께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아껴, 목 아껴, 목 아껴. 아유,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비타민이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여... 어, 저, 잠깐만. 알겠어, 알겠어. 조금만 참아봐요. 어, 여러분의 비타민을 채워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가수 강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오늘도. 왼쪽도 반갑습니다. 와, 저기 뒤쪽도 반갑습니다. <laughs> 빠지면 안 되죠. 오른쪽도 반갑습니다. 어, 첫 곡으로 띄워드린 노래는 저의 노래입니다. 바로 사랑의 포인트라는 노래인데요. 어, 사랑과 낚시를 좀 재미있게 표현해본 곡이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뭐라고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사고 난 거 아니고 환호 중입니다. 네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물 한 번만 먹고. 아니, 공주가 공주에 왔다고요? <laughs> 어, 제 눈앞에 공주님들이 너무 많이 계신데, 어, 공주님들 반갑습니다. 저도 공주래요. <laughs> 어, 자, 바로 이어서 제가 띄워드릴 노래는 저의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바로 <laughs> 바로 목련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요즘 같은 날씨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슬로우곡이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즐겨주시고 돌아가시는 길에도 좋아요 아시죠? <laughs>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련 띄워드릴게요. <laughs> 어, 저의 따끈따끈한 신곡 목련 어떤가요? <laughs> 어, 돌아가시는 길에 목련 많이 들어주실 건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어느새 제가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는데 <laughs> 옆에 분, 옆에 분이 귀가 돌아가시는 게 이명 소리 들리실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laughs> 어, 괜찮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제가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어떻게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어, 저기 뒤에도 즐겁게 즐기고 계신가요? 어, 살짝 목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우리 여자친구들보다 약간 작으신 것 같은데 준비되셨나요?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마지막 곡 띄워드리면서 인사드릴 건데요. 어, 자, 어느덧 벌써 한 해가 훌쩍 지난 것 같은데 남은 한 해도 정말 행복한 시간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저 강예슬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곡 짠짜라 한번 신나게 불러볼 건데 여러분 짠짜라 다 아시죠? 같이 즐겨주실 거죠? 좋습니다. 그러면 짠짜라 띄워드리면서 강예슬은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자, 준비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자, 싱그러운 매력이 가득했던 무대, 우리 강예슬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